운전을 하는데 자꾸 뒤에서 여성분이 힘들어하는 소리를 내시더라고요. 이게 성인이라면은 <laughs> 느낄 수 있는 그런 있잖아요.
아, 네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순간 옆으로 돌아봤죠. 딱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 사람이 저를 야릿한 눈빛으로 이렇게 쳐다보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달려라 차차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고요. 대리운전 투잡으로 지금 5년 정도 운행하고 있습니다.
대리운전을 뭐 좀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이제 아이가 둘이거든요. 본업 급여로만 좀 어려워가지고 우연치 않게 주변 동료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대리를 하셔서 하루에 얼마 정도 버시나요?
예. 아, 이거 되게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laughs> 네.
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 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는 제 개인적인 경험과 노하우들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얘기 드릴 거니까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목표치를 하루에 15만 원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업이 아닌 투잡 기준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순수입 기준으로 얘기 드리는 거예요. 저희가 수수료 체계가 있기 때문에 수수료는 20%지만 실제로 뭐 보험료라든지 매출에 비해서 한 30% 정도는 공제된다고 보셔야 돼요. 20만 원 정도 달성했을 때 15만 원 정도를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벌었을 때랑 가장 적게 벌었을 때가 언제였을까요?
제가 이제 레미콘 업무가 주업이다 보니까 주말엔 쉬거든요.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까지 업무 진행했을 때 70만 원 정도 매출을 달성했어요. 실제 이제 소득은 대략 한 50만 원 조금 중후반 정도 되겠죠. 제가 조금 무리하게 했거든요. 낮 12시 출발을 시작해가지고 다음날 낮 12시 거의 그러니까 24시간 안 자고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때는 진짜 체력이 뭐가 미쳤는지 느낌이라는 게, 아, 받쳐준다.
아,
아, 필이 왔다.
아,
<laughs> 그래가지고 쭉 달려본 적이 있거든요.
12시부터 아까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낮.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낮에도 이렇게 콜이 터지나요?
콜이 나옵니다.
낮술을 하시는 분인가?
예, 이거 굉장히 신기해 하더라고요.
<laughs> 네. 회사에 밉보이면은 회사에서 그 대리기사만 락을 걸어가지고 길들인다라는 말 표현을 하면서 배차를 안 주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laughs> 특정 어떤 회사에서 강압식으로 전화를 하면 저 배차받은 누구누구 기사인데 이렇게 관등성명이라고 하죠.
아,
본인의 소속과 이름 이런 것들을 밝히지 않으면 굉장히 강압적으로 기사님이 그런 것도 안 하세요? 저희 콜 받고 싶지 않으세요? 이렇게 조금 약간 좀 띠껍다고 하나? 이런 말투로 저희한테 하면은 저희는 어쩔 수 없이 그 콜을 운영을 해야 되니까, 돈을 벌어야 되니까 거기에 수긍하면서 아, 죄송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조심할게, 이렇게 하는 관행들도 많고, 목적지가 정확하게 보이는 콜도 있지만 단순하게 인천 이렇게 되는 콜도 많거든요. 목적지가 약간 외지거나 외곽이거나 걸어나오기 힘든 그런 지역에 걸렸을 때 콜센터 직원한테 아, 제가 이거 손님한테 물어보니까 이 목적지가 약간 조금 외곽이고 좀 걸어나오기 힘든 코스다 보니까 제가 이 콜을 좀 운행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 기사님이 어쨌든 그 요금 보고 받으신 거잖아요, 그거 빼시면 저희 콜 앞으로 못 하실 거, 이렇게 강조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불합리하죠.
쉽지 않네요.
예, 되게 쉽지 않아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차피 일을 받아야 되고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수긍하고 또 그냥 따르는 거네요, 그러면.
예, 예. 그렇죠. 그럴 경우에 이제 손님하고 조금 약간 타협해가지고 교통비를 조금 추가적으로 요구한다든지 해가지고 금액을 조금 다르게 가지고 가는 게 태반이죠. 이게 전부 다 100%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콜센터를 운영하는 어떤 상담 실장이라든지 이런 성격이 조금 약간 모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기 때문에 이거는 100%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특정 업체가 한 두 군데 정도 있어요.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 거예요. 어딘지.
술 먹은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아, 엄청 많죠. 미친놈들도 엄청 많아요.
약간 시비를 걸거나 진상 부리는 진상 고객이 몇 명 정도일 것 같나요?
아, 진상이요?
네.
뭐 매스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워낙 이슈화되기 때문에 좀 덜한데요. 100명으로 따지면 99명이 젠틀하고 그 중에 한 명 정도가 약간 멍멍이?
아. <laughs> 그러면 막 폭행을 하거나 쌍욕을 한다던가.
아, 진짜 장난 아니에요. 겨울철이었거든요. 추우니까 히터 틀고 가면 취기가 올라와서 술이 취한단 말이에요. 중간에 가다가 잠을 깨시더라고요. 그래놓고서 자기가 택시 탄 줄 알고 이 새끼 이 새끼 찾으면서 여기가 어디냐, 나를 왜 납치하냐, 비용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 비용 얘기도 하지도 않았는데 왜 이쪽으로 데리고 가냐, 엄청 심하게 하더라.
아, 그래요?
멱살까지 잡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경찰을 불렀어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게 된 경우에는 대리비를 날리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경찰이 오면은 좀 이상한 사람들도 제정신이 듭니다.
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보는 순간 제정신을 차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계좌이체가 이루어져요.
아,
그리고 이제 경찰분들이 인계해서 운행거리를 직접 운전해서 가시더라고요.
음, 경찰을 보면 또 깨다 보네요, 그래도.
예, 대부분 그러더라고요.
아,
경찰서 가면 다 깨요. 그리고 제가 대리운전 하다가 경험해봤던 것 중에 이제 진짜 충격적인 내용들이 있었거든요. 콜을 배차받아가지고 손님한테 갔거든요. 경유지가 있더라고요. 어디 한 명 내리고 목적지까지 가는 건데 인사드리고 탔는데 남녀 두 분이 중년 남성이셨거든요. 여성분은 약간 젊으셨어요. 운전하다 보면 한 20, 30분 가잖아요. 취기가 올라옵니다.
음,
근데 운전을 하는데 자꾸 뒤에서 여성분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 있잖아요. 힘들어하는 소리를 내시더라고요. 이게 성인이라면은 <laughs> 느낄 수 있는 그런 있잖아요.
아, 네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네.
그런 소리가 자꾸 나가지고 자꾸 신경이 쓰여가지고 제가 뭐 했는데도 감지를 못 하시더라고요.
아, 네.
결국에는 어디까지 갔냐면 진짜 쇼킹이었거든요. 좀 이렇게 표현을 좀 다르게 해보자면 사탕을 드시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춥춥 소리가. 이거는 진짜 갈 때까지 간 거잖아요.
간 거죠. 아,
황당해가지고 도저히 운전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욕을 했죠. 아씨, 여기서 뭐 하는 짓이냐.
음,
갓길에 차를 댔거든요. 좀 제정신을 저도 차려야 되니까, 죄송한데 뭐 좋은 데로 가드릴까요? 저 있는 거 알면서 왜 자꾸 불편한 행동을 하시냐 그랬더니 죄송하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그 충격에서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취객들한테 폭행을 당한 적은 없으신가요?
폭행은 여태까지 한 번도 없고요. 성추행을 당한 적은 있습니다.
어, 뭐야. 성추행이요?
그 어떤 내용이었냐면 집 근처 가는 콜을 배차받았어요. 근데 혀가 너무 구부러져 가지고 뭐 동부포차 이렇게 하더라고요. 무슨 내용인지 보다 포차까지는 들리는데 앞에가 잘 안 들리는 거예요. 주변에 포차를 검색해 보니까 여러 군데 나와서 제가 하나씩 물어보니까 결국엔 동구 포차인가? 거기서 출발한다고 하더라고요. 갔죠. 가는데 한 10분 정도 지났나? 갑자기 가만히 있는데 뭔가 다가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남자였거든요, 중요한 건.
아, 남자였어요?
<laughs> 예, 저도 이거는 이제 황당한데 순간 옆으로 돌아봤죠.
네.
딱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 사람이 저를 야릿한 눈빛으로 이렇게 쳐다보시더라고요.
뭐 때리시지 않았어요?
<laughs> 그러진 않고요.
<laughs>
옆으로 밀치면서, 아, 손님 죄송하지만 저 남자고 대리운전 기사예요 하고 옆으로 밀쳤어요. 그리고 이제 좀 조용하더라고요. 좀 시간이 지났나? 갑자기 제 허벅지를 만지는 거예요. 제가 차를 옆으로 급하게 세웠어요. 세우고, 아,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야, 이게 지금 정상적인 상황인 것 같냐. 너도 남자고 지금 나도 남자다. 네 와이프가 나 아니다. 나는 정신을 좀 차려봐라. 이렇게 얘기를 또박또박 했는데 못 알아먹더라고요. 계속 이상한 요상한 눈빛으로 저를 옆에서 쳐다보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옆 라인을 이렇게 보면 뭐 그 착각을 했나 봐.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콜센터에다 연락을 해가지고, 저 상담사님 죄송한데 근데 이 손님한테 제가 성추행을 당해가지고 도저히 운행이 불가능할 것 같다. 운행을 중단해도 되겠냐 물어봤죠. 중요한 거는 남자분이라고 제가 딱 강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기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운행 여기까지 하시고 안전한 곳에 주차하시고 그냥 가세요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어차피 운행을 했으니까 돈을 안 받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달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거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콜센터에 전화해가지고 비용 처리가 안 된다고 하니까 혹시 마일리지 있나요? 그랬더니 아, 고객님 VIP신데 마일리지가 많으시네 그러더라고요.
아,
제가 해드릴게 하고 좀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그때까지 그 기억이 조금 충격이 좀 남는 것 같아요.
혹시 막 취해서 팁을 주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 많아요.
아, 그래요?
이건 제가 경험했던 노하우인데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
말해주세요.
뭔지 아세요? 인간관계는 이야기를 들어줌으로써 그 사람의 사연과 어떤 그 내용들을 들어주잖아요. 신중하고 맞장구도 쳐주고 좀 자연스럽게 팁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아주 매력적이죠.
잘 들어줘라.
예, 잘 들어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